안녕하세요. 농산물 리뷰 채널 작가언니네 너작가.
쫑킹콩입니다. 저번에 말 못한 바나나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 얘기해 주신다고.
우리가 흔하게 먹고 있는 바나나지만 진짜 잘 몰랐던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저는 근데 바나나에 대해서 은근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
오, 그래요?
네.
오늘 <laughs> 제가 하는 이야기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지 좀 생각해 보시고 네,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. 예.
첫 번째, 바나나는 왜 바나나라고 불렸을까요? 이름이 왜 바나나일까요?
바나나는 바나나니까.
이제 바나나는 그 고대 아라비아 언어인 이제 바난에서 이제 기원됐다고 하는데요. 그 외국에서도 바나나 이게 한 묶음을 one hand라고 부르고 한 개를 one finger라고 부르잖아요.
네. 음. 네.
우리나라에서도 이 한 묶음을 한 손이라고 하는 것처럼 손가락을 의미하는 이제 바난에서 기원돼가지고
손가락 치고 길지 않아요? 아무튼 예.
<laughs> 기원돼서 이제 바나나라고 이제 불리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
신기하죠?
예, 신기합니다.
한 번도 이제 뭐 과일이 왜 사과인지, 왜 바나나인지, 왜 파인애플인지 생각해 본 적은 없잖아요.
그쵸. 이제 오늘 특별 할인을 하느냐, 이게 오늘 제철이냐, 이거는 생각을 해봤지만, 예, 그건 처음입니다.
<laughs>
두 번째 질문 하시죠.
두 번째, 따단. 두 번째는 바나나는 씨가 있다 없다?
있습니다. 옛날 바나나는 씨가 있었어요.
오, 어떻게 알아요?
그, 아니요.
옛날에 태어나셨어요?
저 그 다윈의 종의기원 보면서 봤어요.
오, 똑똑하다.
예.
오,
생긴 거와 다르게 좀, 예.
거기 어떻게 나왔는데요?
그러니까 바나나 자체에서 이제 씨가 있었던 그 원래 대부분 바나나 씨가 있었는데 그 돌연변이 종이 나타나면서 사람들이 그거를 원해서 그 바나나를 키워가지고 저희가 먹는 시중에 먹는 바나나가 그 종의 후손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.
오, 왜 이렇게 똑똑해졌지?
글 읽을 줄 알고 예. 전시회 좋아합니다.
오. <laughs> 원래는 이제 바나나에 씨가 있었어요.
네, 씨가 있었죠.
씨가 있었는데, 그래서 예전에는 그 바나나를 열매를 먹기 위해서 키웠던 게 아니라 그 뿌리를 캐서 먹을 용도로 이제 경작을 했다고 해요. 그러다가 돌연변이 이제 바나나, 씨가 없는 바나나가 나오면서 이제 열매를 따먹기 시작했고, 우리가 흔하게 먹고 있는 이 바나나가 된 거죠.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야 할 말이 없네.
네, 세 번째 하시죠.
<laughs>
너 날 무시하지 마라.
그리고 요즘에 우리가 먹고 있는 그 바나나 품종은 한 종류예요. 알고 계세요?
음, 예, 그거까지는 몰랐어요.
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품종은 캐번디시라고 하는 품종이에요.
네.
이게 예전에는 가축용 사료로 썼던 바나나인데 왜 우리가 지금 이 캐번디시를 먹고 있냐 궁금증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원래 1950년대까지는 그로미셸이라고 하는 이제 바나나를 먹었다고 해요. 그거는 향도 맛도 좀 깊고 진하고 그 다음에 껍질도 두꺼워서 이제 장거리 운송에도 좀 간편해서 좀 경제적으로 좀 가치가 있었던, 상품적 가치가 있었던 품종인데, 이게 그 바나나의 암이라고 하는 파나마 병에 약해가지고 점점 없어지면서 우리가 지금 캐번디시라는 품종이 이제 그 파나마 병에는 좀 강한 품종이래요.
음, 네. 음,
그래서 요 캐번디시라는 품종을 먹고 있다고 하죠.
아, 엄밀히 따지면 바나나계에 코로나가 한번 불어가지고 종이 바뀌었구나.
<laughs> 그죠? 병에 강한 놈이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먹고 있는 거죠.
그 오래가는 놈이 센 놈이니까. 아무튼 근데 아쉬움이 하나 있네요. 1950년 전에 태어났으면 그 맛있는 바나나 먹어볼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.
그러니까 이번에는 모르실 것 같아요.
아쉽네요.
이건 진짜 모를 것 같아요.
예, 예.
바나나는 나무가 아니래요.
나무 아니에요. 알고 있어요. 겹겹이 쌓여있는 식물일 뿐이지 그게 나무처럼 이게 뭔가 이제 심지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나무로 분류 안 하나 보네.
맞아요. 우리가 흔히 바나나 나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나무가 아니라 줄기. 그래서 바나나는 그 한 번 열매가 열리면 그 나무 이제 줄기에서는 이제 열매가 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래서 이게 여러 해살이 풀이라고 이제 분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럼 바나나가 한 번 나면 안 난다고 했잖아요. 그럼 어떻게 또 이제 재배가 되는 거죠?
뚱을 자르면은 이게 안에서 또 어린 줄기가 이렇게 다시 올라온대요.
아,
그래서 그거를 뿌리채로 다시 옆에다가 심으면 그게 다시 똑같이 바나나 줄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다 유전적으로 동일한 바나나를 먹고 있는 거죠.
그래서 한 가지 질병이 이렇게 취약한 거구나.
흔히 바나나는 어디다 보관한다?
매달아 놔야 돼요. 그 냉장고에 넣으면은 막 물 나오고 막 썩고 그냥 좀 그리고 이상하게 저는 상온 보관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바나나가.
근데 이제 흔히 우리가 알고 있기에 바나나는 실온 보관을 하고 냉장 보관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잖아요.
그쵸?
근데 그건 아니에요. 냉장 보관을 해도 됩니다.
응, 맛이 없던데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바나나를 보고 냉장 보관을 하면 그 겉표면이 갈색으로 변하잖아요.
어, 물이 나오죠. 예.
네, 그래서 이게 이제 안 좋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그냥 겉표면만 갈변되는 거고 그 과육에는 이상이 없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냉장 보관할 때 좀 오래 보관하려면 껍질을 벗겨서 보관하시면 되고, 아니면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 하시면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
네. 아,
원래 이제 바나나가 유통되는 과정에서는 그 한계 온도인 섭씨 13도에서 14도를 맞춰서 온다고 해요.
아,
그래서 실온이 한 10도 정도 내외 정도가 된다면 실온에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, 우리가 또 바나나를 이렇게 한 손을 샀는데 하루에 다 먹거나 그럴 순 없잖아요. 그리고 뭐 실내 온도도 오락가락하고, 그래서 좀 더 신선한 이제 과육을 드시고 싶다면 냉장 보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갈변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. 이게 이 겉표면이 갈색으로 변하는 것 때문에.
그쵸.
이게 이제 에틸렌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빨리 이제 숙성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?
음,
그렇게 되는데 이 꼭지 부분에서 가장 많이 나온대요. 그래서 이 꼭지 부분을 랩으로 좀 감싸면 이 에틸렌 가스가 좀 덜해서 갈변 현상이 좀 적어지고 오래 보관할 수 있고. 그리고 아까 매달아서 보관한다고 하셨잖아요.
그쵸.
왜 매달아서 보관하셨어요?
아, 우선은 저 말고는 이제 손에 닿지 못하는 사람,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따먹을 수 있으니까 놔두면 손에 닿지 못하게 놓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좀 짓무르더라고요.
이기적이네요.
그냥 택 접시나 어디다 놓으면은 놓은 자리가 갈변이 빨리 되더라고요.
요즘에 보면은 바나나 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나나 이렇게 걸 수 있는 것들도 나와 있잖아요. 루머에 따르면은 그게 이제 <laughs> 바나나 나무에서 바나나가 아직 <laughs> 이 바나나 열매가 아직 난 나무에 달려 있어 라는 착각 때문에 <laughs> 이제 갈변이 안 일어난다라고 하는 이제 루머가 있었어요.
네. 음. 바나나하고 대화도 할 수 있겠네요.
<laughs>
넌 여기 있다. 방송 중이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요.
루머가 있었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바나나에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밑에 중력이 있잖아요.
그거에 따르면.
그럼 여기서부터 갈변이 되면서 물러지기 때문에 이제 좀 걸어 놓는 게 조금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.
음. 아, 너작가 방대한 자료를 조사하느냐 수고했습니다. 저는 바나나에 대해서 엄청 잘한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모르는 점이 많았어요. 냉장고 보관이라든지 바나나가 왜 바나나인지. 예. 이제 알게 됐으니까 더 맛있게 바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주도 바나나를.
그러니까 너무 흔하게 먹고 있어서 바나나에 대해서는 그냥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이것도 바나나에 대한 이야기였어? 이런 게 있어? 라고 이제 생각하게 만든 이제 농산물이었어요. 이렇듯 우리 농산물도 좀 알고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작가언니네 구독해주세요.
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고요.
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.
안녕!